우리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5장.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지옥을 살펴보옵소서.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싸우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광야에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써야 양식을 얻사오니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으니이다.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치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러지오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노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아멘. 오늘도 이른 새벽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긍휼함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저는 21절에서 정했습니다. 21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다시 새롭게 하사, 이 말씀을 제목 삼아서 다시 새롭게 하옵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예레미야 애가서는 5장밖에 안 되는 짧은 말씀이지만 1장에서부터 4장까지는 아주 비탄한 마음과 각오를 가지고 정말 눈물로 하나님 앞에 지은 시죠. 오늘 5장의 말씀을 보면 제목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긍휼을 구한 시 기도, 긍휼을 위한 기도, 뭐 이렇게 나와 있죠. 긍휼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1절을 한번 보세요. 1절에 보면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이 예루살렘 함락의 문제를 놓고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는 모습처럼 보여져요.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옵시고, 기억하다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원어로 보니까 자카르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자카르. 그 다음에 여기 살펴보다라는 말이 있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살펴보다, 감찰하다, 뭐 이런 말이 나바트, 이게 다 기도 용어예요. 자카르, 나바트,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긍휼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베풀어 주시는 그 긍휼, 그거 우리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간절히 회복과 긍휼을 구할 때 쓰는 단어들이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내 힘으로 사는 것 같지만 우리 자그마한 도움조차도 없다면 우리는 살 수 없는 존재죠. 나바트, 자카르, 하나님 나를 살펴봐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기도하는 거죠. 오늘도 마찬가지. 한날을 살아가는데 내 힘으로 사는 것 같지만 사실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2절서부터 나오는 단어들을 한번 쭉 보면요, 이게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에요. 이상한 상태들이에요. 정상적으로 이렇게 돌아갈 수가 없죠. 그런데 이렇게 정상적이지 아니하고 이상한 징조들, 정말 우리가 볼 때 당연한 게 당연하지 않은 것, 코로나 기간 지나면서 은혜였소라는 찬양이 참 많이 유행했던 것처럼 우리는 은혜인 줄 모르고 지나가지만 이게 잃고 나면 은혜였음을 알게 되는 이야기들이 쭉 나오잖아요. 2절서부터 나와요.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살펴봐 주시고 기도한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한번 보세요. 이게 정상적이지 않은 거거든요. 볼까요? 한번 보세요. 2절 보세요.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들어갔나이다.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자기 거 잘 지켜야죠. 내 손에 수고한 대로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려야죠. 그런데 하나님의 이 복을 상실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뺏기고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내가 수고했으니까 내가 내 떡을 먹고 누린다. 이게 당연한 것 같죠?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3절도 보세요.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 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 같다. 이게 정상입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추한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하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사람은 이거 참 은혜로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르며 기도할 수 있는 거 은혜예요. 하나님이 돌봐주시는 거 은혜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이렇게 둘러주시는 거 은혜예요. 이거 잊지 말라는 거예요. 고아 없는 삶을 살면 안 되잖아요. 성경에 약속되어 있어요. 내가 너희를 싫어 고아처럼 내버려두지 아니하겠다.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이 비정상적인 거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서 아비 없는 자식들처럼, 고아처럼, 우리 어머니는 과부들처럼, 남편이 있는 게 당연한 건데 과부들처럼 지금 상황이요, 다 잃어버리는. 4절도 보세요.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물론 요즘에는 물값을 내고 물을 마시죠, 많이. 환경 오염이 돼가지고. 저희 어렸을 때 그런 환경 오염이 시작되고 막 환경 문제 얘기할 때 그런 얘기를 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물값이 석유값보다 비쌀 때가 올 거다. 근데 다 웃었죠. 그럴 리가, 그럴 리가. 근데 정말 석유값보다 비싼 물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런 물도 있더라고요. 뭐 에비앙 뭐 그런 물들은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도 은을 주고 값을 주고 먹을 때가 있다는 거죠. 이거 정상적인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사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거는요, 무료로 다 주셨어요. 공기, 산소 무료로 주셨어요. 물도 뭐 냇가에서 뭐 요즘에는 그렇게 하지 않, 애들하고 놀다가 산에 산 뭐 약수도 가고 어렸을 때 뭐 칡도 캐러 다니고 막 그럴 때에는 약수물도 먹고 산에서 내려오는 졸졸 흐르는 물들을 막 마시고 막 그랬잖아요. 예? 이렇게 오늘같이 휴일이다, 예? 그러면은 뭐 아버지하고 같이 산에 가서 약수물 떠오고 막 이랬던 적이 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뭐예요?
현대사회가 편해져서 그렇긴 하겠지만 다 돈 주고 계산하고 물도 마시고 값 주고 나무를 사오고, 그런 시대, 이게 정상적인 시대는 아닌데 그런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5절도 보세요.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 싸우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쫓는 자가 목을 누른다. 생명의 위협 상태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자유로워야 되는데 생명의 위협, 겁나고. 언젠가 무슨 책을 읽는데 요즘에는 뭐가 제일 무서운 시대가 됐느냐? 맹수 없잖아요, 도시에는. 뭐 좀 가끔 멧돼지가 나오긴 하지만 사람이 무섭다는, 홀로 걸을 때 뒤에서 누가 뚜벅뚜벅뚜벅 찾아 발소리가 나면 무섭다는 위협을 느낀다는 거예요. 이게 요즘 우리의 시대처럼 이 예레미야애가 시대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다 잃어버린 거예요. 신앙 잃어버리고 하나님 품을 떠나니까 다 잃어버린 거예요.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상태. 7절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할, 조상들의 죄 때문에 그 죄악을 담당하는 거, 이게 정상적입니까? 8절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종들 말하고 이게 어폐가 있죠. 종들이 지배한다 나를, 우리를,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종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주종관계. 종이라고 하는 건 주인의 지배 아래 있어야 되는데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종들이 지배를 하는데도 우리를 건져낼 사람이 없다. 뭐예요? 선민, 하나님이 구별하신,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우리 하나님 백성 되셔서 보호하신다 그랬는데 이게 실추된 상태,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는 상태, 죄가 우리를 지배하는 상태, 이런 상태가 된다는 거죠. 9절도 보세요. 광야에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써야 양식을 얻사오니. 기근의 상태인데 죽기를 무릅써야 양식을 얻을 수 있는 비정상적인 상태가 되었다는 거예요. 10절에도 보세요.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으니이다. 굶주림으로 말미암아 육적 삶의 궁핍이죠. 그래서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으니이다. 먹지 못하면 사람이 그렇게 돼요. 핏기가 없어지면서 그렇게 돼요. 비정상적인 상태예요. 11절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이는 정말 비극적인 상태들이 일어나죠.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받지 못하나이다. 장로라고 하는 것은 이게 연장자, 길 장자 쓰잖아요.
인생의 선배들, 존경받아야 될 어른들 존경받지 못하고, 그 다음에 그들의 지도자는 그들이 이렇게 손을 매달려서 말려 죽인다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죠. 청년들이 맷돌을 쥐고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려지며, 다 비정상적인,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기쁨도 다 빼앗겼다는. 그래서 15절에 보니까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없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나이다. 16절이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게 뭐냐 하면 이 이유가 어디에서냐면, 비정상적인 이유가 오게 된 이유가 어디냔 말이에요. 자, 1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져 싸우니 오호라 우리의 뭐 때문이니라? 범죄, 죄악 때문이니라. 죄가 뭡니까? 그 하마르티아라고 그러죠, 헬라어로. 과녁에서 벗어난, 하나님의 지배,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저버리고 벗어나는 거, 이게 죄악이에요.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탄과 비탄이 어디에서부터 있었는가? 면류관이 떨어지고 이 고통스러운 비정상적인 일들을 보게 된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이 결론이잖아요, 오늘 마지막 장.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오늘 제가 제목 삼은 것처럼 다시 새롭게 하시고, 이거잖아요. 범죄했단 말이에요. 범죄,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을 저버린 죄, 하나님의 품에서 떠나버린 죄. 회복의 방법은 어디에 있는가? 떠났기 때문에 돌아와야죠. 돌아와야 다시 새롭게 되는 거죠. 그래서 21절이 이거예요. 21절, 이것도 소리내서 읽어봐야 돼요. 이 결론이니까. 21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회복의 방법은요, 우리가 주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우리를 돌이키소서. 회복의 방법은 돌이키는 것이 키라는 거예요. 그렇게 돌아오게 하소서 반복되어 있잖아요. 반복은 강조잖아요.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방법이 딱 하나, 돌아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을 아주 쉽게 세 음절로 많이 쓰죠. 원위치. 하나님의 품 안에서 떠나면 이렇게 오늘 2절서부터 나오는 비정상적인 일들, 슬픔의 일들, 기쁨을 잃어버리는 일들이 가득한데 다시 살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원위치.
원위치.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면서요, 이게 뭐 군인들만 쓰는 게 아니에요. 좌표는 우리의 신앙의 좌표가 어디에 있는지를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 우리가 왜 이렇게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큐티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가? 괴로운 일이 있으면 주님의 얼굴 보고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그늘진, 죄의 그늘진 곳에 있는지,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지 늘 점검하라는 거예요. 벗어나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좌표 찾아가야죠. 원위치 해야죠. 오늘 21절 말씀이 그거예요. 주님, 내 힘으로 못 들어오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우리를 돌이키시고요, 나에게 의지를 주시고 바른 의지를 주시사 내가 하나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는, 주께로 돌아가게 싸우니 돌아갈 수 있는 지혜와 믿음과 힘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셔서 옛적 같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자, 제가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예레미야 애가서를 정리하면서 영적인 교훈을 세 가지만 좀 정리해드리고 싶어요. 아주 짧게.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불순종의 대가는요 아주 큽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택하셔서 순종의 자녀들, 빛의 자녀 삼아주셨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되냐 하면 순종하면서 살면 하나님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비탄에 빠지지 않고 비정상적인 삶에 빠지지 않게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불순종하면 어떻게 되느냐? 불순종하면 이거예요. 오늘 나와 있는 그대로 비정상적으로 보호받지 못하고 평안도 뺏기고 대적들에게 내가 누려야 할 복들을 다 빼앗긴다는 거예요. 그러면 답이 명확하잖아요. 우리는 우측 순종의 길을 택하면 돼요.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불순종을 택해요. 참 이상하죠? 어느 집사님이 예전에 그런 고백을 해요. 자식이 둘이 있는데 참 이상하대. 자기 뱃속으로 난 자식인데 어느 자식은 순종을 하고 어느 자식은 늘 불순종한대. 참 이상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순종하라고 불러주셨는데도 그거 깨닫지 못하고, 그래서 맨날 찬송에도 있어요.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좀 순종하면 어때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탕자의 비유, 누가복음 15장에 나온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큰아들 작은아들이 있어요. 예? 작은아들 뭐예요? 아버지 죽기도 전에 야, 내게 유산을 좀 돌려주세요. 다 허랑방탕. 왜 같은 자식인데 그런 마음이? 교회는요, 우리 다 믿음의 백성들인데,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야, 불순종의 길 가면 다 뺏겨. 수치당하지 않게 원위치해 돌아와. 내 품에 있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주님 품 안에 있는 게 복된 거라는 거죠. 두 번째 영적인 교훈이 있어요. 기도하면서 원인을 좀 발견해야 돼요. 기도하면서. 기도는 우리 예레미야 애가서 1장을 볼 때에도 나오죠. 근데 이런 실질적으로는 힘들 때에는 기도도 잘 안 돼요. 제가 목회하면서 그런 분들도 있어요. 목사님 너무 힘들고 너무 낭망되니까 기도도 안 나와요. 맞아요. 너무 힘들면 기도도 안 나와요. 그런데요, 전 이렇게 생각해요. 버틸 수 있는 것도 은혜예요. 힘든 거 잘 버텨내면서 주님 바라볼 수 있는 거, 이거 은혜예요. 기도 안 나오면 주여라고라도 찾아요. 이게 사는 길이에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원인을 잘 발견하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기도가 안 나올 때는 주님 바라보라는 거죠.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괴로울 때 주님 얼굴 보라고요. 주님 바라보라고요. 내 입으로 내 소리가 안 나오면 주여라고 찾으라고. 요즘 그게 다 없어졌어요. 안 들려요. 예전에 우리 할머니들은, 그 어려운 시대였지만, 어려운 시대인데 할머니들은 할머니 곁에 있으면 쪽하면 주여요. 주여, 에이구 주여. 할머니 맨날 왜 주님 찾아? 주님 아니면 못 사니까. 이게 당연한 말인데 요즘에는 그게 안 나. 에이구 어머나, 이거 어떡하지? 큰일 났네. 이런 표현이죠. 기억나세요? 우리 예전에 우리 어르신들, 어려운 시대를 살았던 어르신들, 부모님들, 할머니들, 아이고 주여. 무슨 일이 있으면 아이고 주여 그러잖아요. 근데 요즘 없잖아요. 주님 찾으라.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 하면, 오늘 이게 정말 중요한 단어가 나왔어요. 돌이키소서. 이 회개예요, 회개. 주님께로 돌이키는 것 회개예요, 회개. 회개는요, 이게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복으로 전환하는 게 회개예요. 그래서 회개는 유턴 아니에요, 유턴. 가는 길에서 돌이키는 거, 원위치 찾는 거. 이게 회개예요, 회개. 그런데 불씨가 다 꺼진 다음에 회개하는 거는 어렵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끝까지 간 다음에 돌아오는 거는 정말 어렵습니다. 요즘에 캠핑들 많이 하잖아요. 뭐 이렇게 요즘에는 집들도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뭐 숯불 피워가지고 고기도 굽고 뭐 그러잖아요. 한번 해보세요. 불씨가 남아있을 때 그것도 불을 뭐 차콜을 붓든지 그래야 불씨가 살아나지, 불씨 다 꺼져 있으면요, 아무리 석유를 갖다 부어도요 안 붙어요. 물론 불을 다시 대야 되죠. 다 식어버린 다음에는 타지 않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조금이라도 힘이 남아있을 때 돌이키면 그게 복인 거예요. 힘도 다 잃어버리고 할 수 없을 때, 그건 내가 돌이킬 수 없을 때, 지금 오늘 말씀이 그거예요. 주여 우리를 돌이켜주세요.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나이다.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때, 힘이 있을 때 정신 차리고 돌아오는 게 사는 길이라는 거죠. 기도라는 게 저는 이렇게 정의 내리고 오늘 말씀 마치고 싶어요. 기도는요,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뭘까요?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어, 이거는요, 믿음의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믿음의 희망의 끈을 놓은 사람은 기도도 안 해요. 그러니까 조그만 불씨라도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희망의 끈을 놓지 아니하고 기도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달려갈 때 그때 하나님이 열어주신 길이 있어요. 이상한 일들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만, 이 비정상적인 일이 남아있지만 돌이키면 하시겠다. 하시겠다. 아주 버림받기 전에 주님 앞에 소망의 끈, 희망의 끈을 놓지 아니하고 절망적이고 고난과 힘들 때라도 놓지 않고 나올 수 있는 거, 이게 은혜라는 거죠. 은혜, 은혜였어. 저하고 여러분은 이렇게 살 수 있는, 살다가 보면 범죄, 죄악 빠질 때도 있고 죄의 그늘이 우리를 이렇게 가릴 때도 있어요. 그 어두움 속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빛으로 나아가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내 좌표가 어디에 있는지 늘 점검하면서 그 믿음의 자리, 하나님이 정하신 축복의 자리, 거기에서 이탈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자리를 찾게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늘 주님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불순종의 대가가 얼마나 큰지 <coughs> 예레미야 애가서를 통하여 깨닫게 되는데, 영적으로 얻은 교훈처럼 순종하는 종들이 되게 하시고, 기도하면서 원인 잘 발견해서 주님의 그 품 안 믿음의 좌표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늘 주님께로 원위치하며 돌이킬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드려진 예물들, 감사 예물, 성미 예물, 일천번제 예물 구별하여 기도의 제목 적어 올려드리오니 주님 나바트, 자카르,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시고 살펴보옵소서. 오늘 대한민국의 제22대 국회의원을 선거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묻고 투표하게 하시고, 이 나라가 주님의 손 안에서 운영되어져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